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말보로 라이트 하나요.
이천칠백 원이요? 아, 저기요. 그때 그 오늘은 없어요?
오늘은 없어요.
아, 그래요?
청국장보다 된장이 훨씬 굉장하다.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랑 머핀 주세요.
사천오백 원이요?
어서 오세요. 어, 그때 오셨던 그분 아니세요? 어, 또 오셨네요?
네, 이번엔 있어요?
아, 네, 있죠. 이 친구 참 좋은 친구인데 한번 친하게 지내보실래요?
네.
와, 진짜?
또?
이쁘지, 노래 잘하지, 공부도 잘해. 못하는 게 없어.
이번엔 또 얼마나 갈 건데?
너 어차피 오래 안 갈 거잖아. 이번에 얼마나 가려고?
맞아. 너 맨날 오래 갈 것처럼 굴더니 육 개월도 못 채우잖아.
이번에 진짜로 오래 갈 거야.
민혁아 고마워. 아, 배고파.
뭐 먹을래?
민혁아 옷 고마워.
에이 뭘.
다음에 어떤 입고 나올까? 뭐가 더 좋아?
나는 네가 뭘 입어도 다 좋아.
아, 뭐야.
근데 나 그거 뭔가 했어?
어.
근데 그거 하고.
화장품 고마워. 예쁘게 잘 쓸게.
말로만?
뭐 어떻게 해줄까?
뽀뽀.
아, 뭐야.
아, 해줘.
어? 어, 뽑았다.
선물.
고마워.
어? 괜찮아? 조심 좀 하지.
야,
왜?
수업에 집중 좀 해.
어, 알았어.
거기 학생 조용 좀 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덥지?
응, 이따가 알바 가지 않아? 더워서 어떡해.
응, 이번 주까지만 하기로 했어.
그만두게?
사실 이거 주려고 알바한 거거든.
민혁아 고마워. 내가 더 잘할게.
몇 시야?
두 시 사십이 분이야. 어디 가?
바람 쐬러.
나도 같이 가.
민혁아 오늘 정승원이랑 백지영이랑 결혼 발표했대. 알아?
아, 그래?
아, 맞다. 민혁아 아까 친구들한테 전화 왔었는데.
어, 알았어.
아, 그리고 있잖아, 민혁.
아, 시끄럽게. 아, 그때 그 기종 없어요?
아, 그게 오늘은 재고가 없거든요. 한 삼 일 정도 후에 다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물량이 들어오거든요.
아, 그래요?
어서 오세요. 어? 그때 오셨던 그분 아니세요? 어, 또 오셨네요?
네, 이번엔 있나요?
아, 네, 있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요즘 제일 잘 나가는 기종이라서 며칠 전까지 제품이 없었어요. 이걸로 하시겠어요?
네, 이걸로 주세요.
야, 좀.
아, 이것만 하고.
아, 좀 그만하라고.
거기 학생 조용 좀 해주세요.
윤혁아 오늘 정석원이랑 백지영이랑 결혼 발표한대. 알아?
아, 그래. 아, 아, 시끄럽게.